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중앙 차원호가 가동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이 곧 왕복선을 이 차원호로 보낼 겁니다.
계속하세요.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라자.
광물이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래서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기꺼이 도와주지.
어이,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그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재밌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런 테란이 적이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말 싫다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도와주지. 그래서 항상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
날 재밌게 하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 망했다.
그거 세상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레이저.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도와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든지 항상 말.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발적이야. 그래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항상 이렇게 상큼이 세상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날 노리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그거 괜찮겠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치령 함 즉시 출격 가능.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재밌게 해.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이건 아직 일부에 불과해.
업그레이드 완료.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깔끔하지, 아주.
광물이 부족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그래 날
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뭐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미라.
아예.
건설로봇
광물이 부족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그렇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정밀 타격.
내줘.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함대 작전을 개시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가긴 어딜 가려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렇지만 내가 좀 하지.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오고 있다고 친구.
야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업그레이드.
그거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은폐하고 있는 모양이야. 탐지기가 있어야겠어.
그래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laughs> 세상에.
업그레이드 완료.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꽤 빠르긴 하지만 우리보다 빠를 순 없지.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항상 이렇게 날 그래서 기꺼이 도와주지. 그거 괜찮겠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타격 진행 중. 지금이다. 타격하라.
기꺼이 도와줘. 보급고
망령 전투기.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궈주지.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그거 괜찮겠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발사. 정밀 타격 개시.
망령 전투기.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차원로 2개가 가동됐습니다. 목표는 양쪽으로 향하는 왕복선 편대가 탈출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그거
한바탕 쓸어볼까?
날 재밌게 해줘.
타격 진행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말해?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을 개시한다. 발사.
왕복선은 모두 처리했습니다.
이 싸움의 끝은 한 발짝 더 가까워졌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지킨 보람이 있군.
말.
그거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게다가 빨리 움직이고 있지. 좋아, 가서 달려버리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거 항상 그래서 날 재밌게 해. 말도 기꺼 그거 괜찮겠네.
지금이 타격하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상 그래서 말도 그거 괜찮겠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하, 매혹적이야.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누가 호출하셨소?
광물이 부족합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지금이 타격.
그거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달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끝내버리자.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잡았어. 아주 좋아.
그래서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기꺼이 도와 그거 괜찮겠네.
안 좋은 일인가요?
말도 날 재밌게 해줘.
업그레이드 완료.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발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거 기꺼이 말.
안 좋은 일인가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날 그거 <laughs> 세상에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그 무엇도 사랑의 힘을 이길 순 없지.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함대 출격 준비를 마쳤다.
무슨 일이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혼자서 버겁습니다.
동맹이
아몬이 차원로 3개를 모두 가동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님. 왕복선을 막아야 합니다.
농담이 아니야.